다 함께 즐거운 마음으로 신바람 나게 대한민국 덩실덩실 춤을 추고 다시 한 번 더 뭉쳐봅시다, 여러분. 지역을 넘어 세대를 넘어 노사를 넘어 모두가 통합하고 남녀 모두 통합하고 한 번 더 뭉쳐봅시다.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강합니다. 이번 어려움도 어떤 어려움도 극복해낼 것입니다. 2030 세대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힘내십시오. 우리도 청년 세대 믿고 2030 세대들은 우리 4050, 60, 70 세대 다 믿어보십시오. 도산안창호 선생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습니다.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고 했습니다. 저는 우리 청년들이 다시 한 번 더 깨어나고 다시 해낼 것이라 믿습니다. 끝으로 아까 말씀드렸던